주식시장 전체가 하락할 것을 미리 예상하고 보유 종목을 하락하지 않을 종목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지난주 한 말이야. 다음 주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분명히 유튜브에 방송 내보냈어요. 지난주에 이렇게 얘기했죠. 다음 주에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미 연준에서 회의가 있다. 근데 뉴스에도 지금 안 나오고 있다. 그래서 회의가 나와서 금리 얘기가 나오면 목요일날 아침에 알게 된다. 아침에. 그리고 월요일날 뉴스가 나왔었냐? 한 개 딱 있더라고요. 네, 방송에서 열어봤어요. 화요일날부터 뉴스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더라고. 금리 인상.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지난주에. 목요일날 사람들은 알게 될 거다. 왔어. 이제 9,900원 저항 하나 있을 거라고 그러는데 이거 딱 찍었어요. 그죠? 맞죠? 얘는 이쪽에서 좀 볼게요. 딱 또 찍었네, 거기. 9,900원. 맞죠? 정확하게. 그지? 저항 받을 거라고 했잖아. 이제 10원도 안 틀리고 딱 찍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이 값을, 이게 찍을 값을, 이게 찍고 떨어지는 딱 찍는 값, 요 저항. 이런 건 이제 분석가가 하는 거니까. 일반 사람 못 해요. 근데 이 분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걸 갖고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틀려도 상관없어. 이게 좀 틀려도 상관없다고. 근데 이걸 갖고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그게 더 강력한 거지. 내가 지금 팔을까 이탈할까 이 결정하는 게. 그지? 근데 극히나 내가 이제 월요일날 화요일날 급등주 매매 하다 걸리면 물리면 계좌 깡통 산다고 예언해드렸잖아. 돌파했어요 지금 왼쪽 거. 뚫으면 가는 거야. 내가 그랬잖아. 뚫었다고 지금. 지금 뚫은 거야. 가만히 있다. 그지? 맞지? 지켜 위에 200원 있을 거예요. 200원. 이거 유튜브 사신 분들 계실 거야. 예. 치고 나간다. 여기서 달리는 거 여기서부터 달린다 그랬잖아. 예. 가만히 계셔. 그죠? 200원 딱 찍었죠. 지금 또 적중됐어. 그지? 일단 여기 값 적중됐고 지금 예, 여기 보시면 이 값이 적중되었고 여기 또 적중이에요. 예. 예언값 적중 또 적중됐어요. 그죠? 이 수치를 갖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갖고 얘도 적중됐고, 예. 그죠? 둘 다 적중됐어요. 아이고야. 예. 15%까지 걸네. 얘는 상한가 유지하고, 이건 가만히 기다려 봐야지. 예. 150 걷어냈고, 매도 나왔고. 얘도 서킷 브레이커예요, 지금. 예. 지금 소망님 잠깐 원격 계신가?
예, 600. 그지? 예, 600. 여기 오면은 4%, 이게 한 5% 되네요. 5%. 그지? 5%야. 그 보면 이 투자자가 지금 현재 이거 8천만 원 갖고 있네. 8천. 투자금 4천이에요. 예, 4천인데 1억 2천을 갖고 있어요. 주식을. 얘들 일단 놓고 기다리세요. 일단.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